반갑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저 이제 건이야. 내용 한번 읽어보세요.
사람과 사귀는 일을 통제된 환경 속에서 진행하는 것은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 복잡함과 어려움을 인정하고서 일단 시작해봐라.
제일 어려운 게 인간관계입니다. 인간관계.
맞긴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전에 나도 뭐 했냐면 내가 거미를 진짜 무서워해요.
거미요?
예.
Spider.
예, 거미를 정말 완전 좀 심하게 좀 무서워했는데 그때 이제 그 아는 형이 거미를 잡아서 이렇게 그 뭐야 투명한 거기 통에다 한번 넣어서 준 적이 있어요. 계속 보라고. 그런데 진짜 확실히 걔를 계속 직면하고 계속 보다 보니까 거미에 대한 두려움이 좀 덜했어요. 덜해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두려움이라든지 어려운 게 있으면은 그렇게 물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극복해 나갈 수가 있는데 제일 어려운 게 방금 전에 건이가 읽었었어요. 방금 내용을 읽었다시피 정말로 이 인간관계는요, 정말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혼도 하고 그러지 않겠니? 그렇게 사랑하는 여자 사랑했으니까 결혼하고 프로포즈 했을 거 아니야. 근데도 이혼을 해요. 헤어지고.
뭐 거미 같은데.
같은데.
자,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요. gradually 하면 점차적으로 라는 뜻이에요. 조금 조금씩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Exposing yourself라고 했습니다. 너 자신을 노출시켜라. 어디에 노출시키려면 control, 통제된 socializing, 사회화에 노출시켜라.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were 라고 했습니다. 네가 만약에 afraid of, 두렵다면 of standing, 서 있는 것이 on balcony. 이런 사람 있어요. 이게 니네 여기 몇 층에 사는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한 10층? 그래. 10층서부터는 밑에 내려보면 현기증 나죠. 그렇지 않나요?
왜?
10층서부터 밑에 내려보면 현기증 나죠.
근데 현기증이 나는 무슨 느낌이에요?
뭔 느낌인지
두렵지 않아요? 막 앞으로 떨어질 것 같고.
그게 현기증이에요?
아까 막 머리가 띵해지잖아요.
안 그런데?
안 그런데.
니네 몇 층 사는데?
13층.
저 13층이요.
나 똑같네.
그래, 한 20층 올라가 봐, 그러면. 아까 아무튼 높은 고층에서 밑을 바라보면요. 띵 합니다, 진짜. 너무 무서워요.
응?
그러면 63빌딩 못 가셨어요? 기절하겠네요, 그냥.
아, 다리 힘 풀리죠.
거기 투명유리 올라가면 바로 기절하겠네요.
그냥 고소공포증 아니에요?
약간 비슷한 거죠. 아, 투명유리, 나는 그거 못 올라가죠, 거기에.
왜요?
기절해요?
다리 힘 풀린다니까요.
힘풀려요.
예.
<laughs> 감기.
<laughs> 다리,
난 거기서 뛰어다니지.
아우, 거기 가면은, 아우, 안 돼요. 질질 싸죠. 거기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자, 너는요, <laughs> would start, 뭐 할 거냐면 시작할 거야. 자, 네가 만약에, 그쵸? 발코니에 서는 게 두렵다면 너는 시작할 거야. 자, 어디서 시작할 거냐면 on some lower floor라고 했습니다. 됐습니까? 좀 낮은 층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야. 자, 근데 잠깐만요. 하이라이트 칠게요. 낮은 층에서 시작할 거고 work your way라고 했습니다. Up to higher ones라고 했습니다. 여기 ones는 당연히 floors를 받았겠죠. floor가 아니라 floors. 됐습니까? 하이라이트 쳐드릴게요. 너는 그래서 더 높은 층으로 올려가려고 노력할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고소공포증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은 솔직히 한 2층서부터 시작하는 게 맞죠. 뛰어내릴 수 있는 그런 높이. 그래서부터 거기서 좀 적응한 다음에 계속 올라가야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would be easy 라고 했는데 to부정사 있으니까 얘는 가주어, 얘는 진주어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it would be easy. 쉬울 거야. To face. 직면하는 것은 쉬울 거야. 됐습니까? Encounter 하나 쓰겠습니다. Encounter. 직면하다, 마주보다, encounter. 직면하는 것은 쉬울 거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무엇을 직면하는 것은 쉬울 거야? Fear, 목적어. 됐습니까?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이 쉬울 거야 라고 했어. Of standing on high balconies 라고 했습니다. 높은 발코니에 서 있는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은 쉬울 거야 라는 뜻이야. In a way, 이러한 방식으로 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얘가 주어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주격 관계 대명사로 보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The way that is controlled. 통제된 방식으로, 그렇죠? 높은 발코니에 서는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은 쉬울 거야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괜찮았습니까? 이거 별거 없죠? 자, 잠깐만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통제된 방식이 뭐냐면 높은 발코니에 올라갔어. 예를 들어서 제일 무섭다는 20층에 올라갔어. 이해했어? 근데 약간 여기 그 배에다가 딱 안전고리 딱 해놓고 약간 좀 그리고 막 옆에서 여자친구 손도 잡아주고 어? 약간 이렇게 통제된 방식 안에서 올라가서 직면한다면 좀 쉬울 거야. 그치? 맞잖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그쵸? 그 얘기하고 있어. 됐습니까? Socializing is trickier. Harder의 의미가 있습니다. Harder 쓰세요. Harder. 괜찮았습니까? 원래는 trick이라는 단어가 속이다라는 뜻이 있어요. 뭐 묘기라는 뜻이 있고요. 뭐 계략을 세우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뭐 까다롭다 뭐 이런 뜻도 있고요. 까다롭다. 까다롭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됐습니까? 한마디로 어렵다. 근데 socializing, 사람을 사귄다라는 것은 trickier, 훨씬 더 어렵습니다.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괜찮았습니까? 넘어갈게요. People aren't. 사람들은 아니야. 무엇이 아니냐면 like inanimate features라고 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무생물, animate 하면 이제 생물인데 무생물이라는 뜻이에요. 무생물. feature는 특징이라는 뜻이죠.
자, 사람들은요, 무생물의 특징과는 같지가 않아. Like, 아니야. Of a building이라고 했습니다. 건물인 무생물의 특징과는 달라라는 뜻이 되는 거야. 괜찮았습니까? 아, 당연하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건물이랑 사람이랑 똑같니? 이해했습니까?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 여기 목적어가 없네요. 건물은 건물인데 어떤 건물이야? 어떤 걸 you have to be around to 라고 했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get used to 라고 했습니다. 잠깐만 노트 정리 좀 갈게요. 여기 밑에 쓸까요? Used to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 사용하다. 그 다음에 get, 아, get 말고 먼저 be부터. Be used to 명사 익숙하다. 그런데 이 be는요, be는 accustom s입니다. Accustom으로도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be는요, be, get, grow, become으로 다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네, 다 바꿔 쓸 수 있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썼냐면 get이라는 동사를 썼습니다. Get used to라는 표현이야. 됐습니까?
선생님, be used to 다음에 뭐예요?
네.
저 N이에요.
명사요. 명사를 쓰면 익숙하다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익숙해지기 위해서라는 표현이 되는 거야. 이해하십니까? 익숙해지기 위해서 이해하십니까? You have to be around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네가 익숙해지기 위해서 네가 주변에 있어야 하는 건물의 무생물 특징과는 사람은 다릅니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사람과 빌딩은 같지 않습니다가 포인트입니다. 괜찮았습니까? 그리고 모르는 단어 있으면 정리하시면 되고 문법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해 갔어요? 형 괜찮아요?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의 them은 이제 사람 받았어요. 이제부터 them은 이제 사람 받았습니다. 자, 너는요, have to. 너는요, 뭐 해야만 하냐면요, interact. Act가 행동하는 건데 inter가 됐어요. 이해하십니까? Interaction, interact 동사죠. 너는 그들과 상호작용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response, 그들의 반응은요, can be unpredictable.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Unpredictable, predictable 예측 가능한, unpredictable 예측 가능하지 않는 라는 뜻이 되겠죠. 그들의 반응은 예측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가 제일 어려워. 맞잖아. 가끔씩 내가 이렇게 막 잘해주고 막 그러면은 얘가 좋아할 때도 또 안 좋아할 때도 있고 막 이렇잖아요. 그죠? 인간관계만큼 어려운 게 없어요. Your feeling towards them 이라고 했습니다. 주어가 your feeling이에요. Are more complex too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한 너의 감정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괜찮았습니까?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most people self-esteem 이라고 했어. 대부분 사람들의 self-esteem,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isn't going to be affected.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수록으로 볼게요. 자, 영향을 받지 않을 거래요. That much. 살짝 가로치고 없앨게요. 자, 대부분의 사람들의 이 자존감은요. 그렇죠? Isn't going to be affected. 영향을 받지 않을 거래요. 됐습니까? If they don't like balcony. 그들이 발코니를 좋아하지 않는다 해도. 됐습니까? 하지만 your confidence, 당신의 자존심은요. 그러니까 자존감, 자존심 뭐 다 같은 말입니다. 괜찮았어요? 다시 하이라이트 쳐드릴게요. Confidence, 자존심 혹은 자신감. 그 다음에 self-esteem, 자존감 똑같은 말이에요. 됐습니까? 당신의 자신감은요, can suffer, 상처받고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네가 socialize, 뭐 can socialize effectively, 네가 사회활동을 효과적으로 못한다면 이제 너의 자신감 상처받을 수 있어요. 야, 그러니까 발코니 네가 잘 못해, 못 올라가. 그렇다고 해서 실질적인 자존감이 크게 영향을 받는 건 아니야. 근데 네가 사람들이랑 잘 못 어울려. 그럼 상처를 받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지금? 네가 만약 컴퓨터를 잘 못해. 컴퓨터를 잘 못한다고 해서 그게 막 크게 너의 막 자존감에 막 영향을 주진 않아. 근데 막 내가 고등학교 때처럼 친구가 없었어. 고등학교 때 한 명밖에 없었어. 그럼 상처를 받는다니까? 내가 어떤 말을 친구가 싫어하고 막 이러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발코니가 뭐예요?
발코니가 저기 뭐야, 베란다.
네?
높은 곳에 올라가 있는 거 베란다. 발코니, 베란다. 테라스? 여기
약간 베란다랑 약간 다른 개념 아니에요?
아우 예 맞아요. 근데 네가 건축가가 아니기 때문에 알 필요가 없어요. 예. 베란다, 발코니, 테라스 다 달라요. 근데 그냥 높은 데서 이렇게 쭉 떠 있는 그냥 뻥 뚫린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살하기 좋은 곳?
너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t's harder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쳐드릴게요. It's harder. 더 어렵습니다. Design. 설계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무엇을 설계하는 거야? A tidy way. 깔끔한 방법으로 설계하는 것이 더 어렵. 잘 봐. 근데 이거 얘를 꾸며주고 있어요. Gradually 잠깐 뺄게요. 얘가 동사죠. 자, face many social fears라고 했습니다. 점차적으로 많은 사회적 두려움을 직면하는 깔끔한 방법을 설계하는 것이 어렵습니다라고 해서 여기서 harder가 나왔어. 아까 전에는 뭐 나왔어? T, T로 나온 거? T, T. 그렇죠. Trickier. 이해가 갔습니까? 똑같은 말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ocial situation이라고 해서 사회적 상황이죠. That you need to라고 했습니다. 잠깐 하이라이트가 이거 좀 펴줄게요. 자, social situation, 사회적 상황은 사회적 상황인데 어떤 사회적 상황이냐면 you need라는 동사 다음에는 제발 부탁인데 to부정사밖에 못 써. 아주 이례적으로 ing 쓴다. 그때는 다시 제가 참고로 얘기할게요. 자, you need to expose yourself to 다음에 목적어가 없죠. 대상이 없어요. 대상이 얘니까. 그렇죠? 사회적 상황에다가 네 자신을 노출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네가 네 스스로를 노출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social situation, 사회적 상황은요. 사회적 상황은요. May not be available. 없을지도 모른대요. 이용 가능하지 않을지도 모른대요. When you want them. 네가 그들을 원할 때. 됐습니까? 괜찮았습니까? 네가 그들을 원할 때. 왜냐면 내가 어려움이 필요하고 내가 걔네들을 원해. 그런데 나 이거 좀 회사 좀 도와주세요. 나 이번엔 숙제 범위가 어딘지 모르는데 도와주세요. 그러면 안 도와줘요. 왜? 사회적 관계가 안 좋으니까, 강민아. 이해하십니까? 발코니를 생각하세요, 그때. 자, they may not go well enough for you to sense라고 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서의 they는 이제 얘를 받았겠죠, 당연히. 같은 생각이잖아. 자, 이 사회적 상황은요. may not go well. 잘 못 갈런지도 모른대요. 그렇죠? 잘 못 갈런지도 모른대요. 잘 진행되지 않을런지도 모른대요. 얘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괜찮았습니까? 아, to sense라고 했습니다. 감지할 만큼, 얘 또 얘를 받아야겠죠. 그러면 감지할 만큼 이해갔습니까? 무엇을 감지할 만큼 that절이죠. 얘는 생략 가능한 거. Things under control이라고 했습니다. 상황이 통제되어졌다라고, 통제가 된다라고 감지하기 충분한 만큼 잘 진행되지 않을런지도 모른대요. 사회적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요. 됐습니까? 나는 잘하고 있는데, 어? 왜, 난 사회적 인간관계가 왜 이렇게 그지 같지? 왜 주말인데 저녁 먹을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아, 암네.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아, 좀 씻고 다녀야 되겠고. 이런 것들이죠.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너는 잘 모를 수도 있어, 사실은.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내가 from 나오면 무조건 뭐 찾으라 그랬어요? A to B. 여기 찾으라고 했죠? 됐습니까? 아, 여기도 근데 스텝이 자꾸 여기 얘네들이 생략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게 one step, the next step까지 좀 봐주세요. 스텝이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주어예요.
한 단계에서 또 다른 단계의 progression, 진행은요, may not be clear, 명백하지 않을런지도 모른대요. 그리고 as it creates, 그리고 그것은요, 이 진행은요, 만들지도 몰라요. 무엇을 만들지도 모르냐면 unavoidable이라고 했습니다. 피할 수 없는 large increases, 엄청난 증가를 만들런지도 몰라요. 뭐에 있어서? In difficulty라고 했습니다. 어려움에 있어서 from one step, 아, 이것도 맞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게 그대로 따갖고 온 거거든요. 근데 이게 one step to next step이라고 했습니다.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갈 때, 그쵸? 어려움에 피할 수 없는 커다란 증가를 만들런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이해했어요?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Around you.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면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잘해, 나한테. 나한테 잘하라고. 알았어요? 선생님들한테 좀 잘하고. 학교 선생님들한테 너 바깥 사준 적 있어 없어? 하나 하나 저기 편의점 가서 냉장고 잘 넣어놨다가 학교 등교하면서 사드리고. 그리고 학교 앞에 지도교사 있냐 없냐 요즘에? 지도교사 있냐 없냐? 학교 등교할 때. 니 학교 안 가냐?
있잖아.
지도교사 없다고?
네.
교복 정한 거?
어? 아, 지도교사 학교 등교할 때 지도교사 없어요?
뭐 하는 사람인데?
애들 잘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뭐 이런 것들 보는 사람. 선생님.
안에는 있는데 밖에는 없는데.
원래 교문 앞에서 하는데 지도교사.
없는데.
아무튼 안에 있어요?
네.
안에 있으면은 수고하신다고 500원짜리 그 뭐 하나 갖다 드리면 얼마나 좋아할 것 같아.
사옥 네.
자, 그런 짓도 좀 하세요.
사업자는 사람?
자,
사옥 잡는 그
그리고 저기 뭐야 좀 예쁘신 선생님들한테 가서 아부도 좀 하고. 어?
예쁜 선생님.
싸가지 없는 선생님.
그런 사람이 어딨냐. 자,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로보트가 아닙니다. 로봇은 로봇인데 어떤 로봇이냐면 you can endlessly experiment라고 했습니다. 부사니까 뺄게요. 일합조비디. 끊임없이 실험할 수 있는 목적어 없죠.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생략 가능하겠죠. 그럼 당연히. 이해하십니까? For your own purpose. 그래서 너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네가 끊임없이 실험할 수 있는 로보트가 아닙니다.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해하십니까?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좀 있을 때 잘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that is not to say that facing your fear is 동사 칠게요. 여기 that절이죠? Sorry.
That절이죠. It is not to say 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that절 이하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Facing your fears라고 했습니다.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은 is pointless. 문제 완전 끊을게요, 이제. 의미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어떨 때? When you are socializing. 네가 사회 활동을 할 때, 그렇죠? 사회화를 할 때, 두려움을 직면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야. 더 이거 조심하세요. Principle입니다. 이해갔습니까? 근데 principal은 뭐라 그랬어요? Principal은 형용사로, 명사로 교장이죠. 교장은 중요한 중에 중요하죠. 중요한이에요. 이해갔습니까? 근데 이 ciple은 뭐예요? 원리 원칙이죠. 됐습니까? Of gradual exposure라고 했습니다. 근데 잘 보셔야 돼요. are가 왔어요. 왜? 얘랑 수일치 되니까 are가 온 거예요. 됐습니까? 점차적인 노출 이해하십니까? 의 원칙은 are very useful. 굉장히 유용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괜찮았어요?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The progress, 아, process. 그쵸? 과정이죠. Applying them이라고 했습니다. 그것들을 적용하는 과정은 is messier라고 했습니다. messy, 복잡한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messy입니다. 됐습니까? 괜찮았어요? 문장 끊어야 되겠죠. 이해갔습니까? 무슨 말인지? Messy, 복잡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시가 복잡하네요.
선생님, Messy가 복잡한이에요. 혹은 지저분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원래. 딱 방 왔을 때, messy. 그러면은 복잡한 이라는 뜻, 아니, 지저분한이라는 뜻이고, 뭐 어떤 관계에 있어서 messy하면 복잡한이라는 뜻이고, 됐습니까? 니네가 알고 있는 그 축구 선수 메시가 아니라는 거죠.
메스.
됐습니까? 자, knowing이라고 했습니다. 얘가 당연히 주어 받아야 되겠죠? That절 이하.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볼게요. Knowing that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자, 얘로 봐야죠, 주어. 그 다음에 이렇게 묶어야 되겠죠? 자, before you start. 네가 시작하기 전에 그것을 아는 것은 대명사죠, 대명사. 대명사. 그것을 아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It's helpful. 됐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라는 게 뭐니? 아, 여기 앞에 있는 문장 받았구나. 과정. 그렇죠? 적용하는 과정. 이거 받았네요. 괜찮았습니까? 이해했습니까? 문제 없어요? 네. 자, 이거 인강으로 한 번씩 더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노트 정리 인강으로 다 다시 한번 다시 할 거고요. 워크북 다 할 거고요. 단어 시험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저기 여기 관련된 문제 다 진행할 겁니다. 고생하셨습니다.